안녕하세요, 권프로입니다. 얼마 전 폐업하고 싶어도 폐업하지 못하는 사장님들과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사실 언뜻 들으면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고 할 수 있지만 실제 우리나라에는 이런 고민을 가지고 있는 사장님들이 참 많아요. 우선 대구 중구에서 편의점을 운영하는 박 씨는 작년에 편의점을 오픈하고 매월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있었어요. 일 매출이 30만 원이 안 나오는 날도 있었고 최근에는 거짓말 같지만 하루 매출 5만 원을 기록하기도 했다고 해요. 요즘 상황을 보면 그럴 수 있다고도 보여지는데 편의점에서 하루 5만 원 매출이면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문을 열어놓으면 오히려 손해를 본다는 거죠. 아르바이트생 인건비도 안 나오는 꼴이니까요. 그런데 더 웃긴 건 처음 오픈할 당시 위치를 박 씨가 직접 골랐다는 거예요. 본사에 요청도 하고요. 본인이 생각한 예상 매출액이 100만 원 정도였지만 단 하루도 이 100만 원을 넘는 매출을 기록하지 못했다고 해요. 지금은 매달 적자이기 때문에 아르바이트생은커녕 이 부부 둘이서 24시간 편의점을 돌리고 있고요. 손님이 와도 기쁘지가 않죠. 문을 닫으면 이 본사에서 압박이 들어오고 겨우겨우 타협한 게 야간에만 문을 닫는 거였는데 문제는 이 생활을 마무리하고 싶어도 마무리를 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이 말 그대로 폐업하고 싶어도 폐업을 못하는 상황이라는 거죠. 일명 덫에 걸렸거든요. 본인이 을이라서 그렇다고 한탄을 하기도 했고요. 보통 편의점을 처음 계약하게 되면 영업위약금, 일시지원금, 인테리어 위약금에 대한 이 위약금에 대해서도 동의를 하고 이 계약서를 작성하게 돼요. 영업위약금은 계약 기간 안에 이 폐업을 하려면 본사에 지불하는 로열티의 일부를 토해내야 되는 거예요. 계약 기간이 많이 남아있으면 많이 남아있을수록 돈을 더 많이 내야 되는 거죠. 영업위약금은 남은 계약 기간에 대해 각 편의점 본사마다 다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수백에서 수천 이상이 될 수 있어요. 일시지원금은 편의점 계약을 할 때 이 본사에서 달콤한 유혹을 하게 되는데 그냥 지원금 명목으로 이 본사에서 돈을 주는 거예요. 특히나 이 다른 편의점을 하다가 브랜드를 바꾸게 되면 그 금액이 상당수 올라가는데 계약 기간이 남아있으면 이 역시 돌려줘야 되는 거고요. 인테리어 위약금도 있어요. 이 본사에서 보통 내장 및 외장 인테리어를 도맡아 해주기 때문에 감가상각 후에 적당한 금액을 청구해요. 이 역시 무시 못할 금액이고요. 당연히 보통의 인테리어 비용보다는 많이 책정이 되는 게 통상적이니까요. 씨는 대략 계산하더라도 이 본사 위약금 외에 남아있는 점포 임대료며 관리비를 계산하면 5천만 원이 좋게 넘어요. 이 수중에 5천만 원이 없으면 폐업도 못하는 지경인 거예요. 또 다른 한 분 역시 이 대구 신도시에서 퓨전 식당을 운영하고 계신데 이분은 건물 계약 기간이 아직 5년이나 더 남았어요. 역시나 이 파리가 날리는 실정이고요. 구도심에서 장사를 하다가 신도시에 새로 지어진 건물에 이 좋은 조건으로 입주를 했는데 재계약을 하면서 5년으로 기간을 늘린 거예요. 무슨 생각이셨냐고 여쭸더니 기존 임차 계약을 할 때 그게 조건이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초반 6개월은 기본 임대료의 절반만 냈고 이 나머지 6개월은 정상, 그리고 다음 계약은 5년으로 한다는 동의서를 작성한 거예요. 본인이 덫에 걸렸다고 표현했는데 이 달콤한 유혹에 빠진 거예요. 이 가게를 내놓은 지 벌써 수개월이 지났지만 부동산은커녕 신문이며 온갖 방법을 다 써봐도 가게를 보러 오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해요. 좀 죄송한 이야기지만 그 가게를 매매하는 게 덫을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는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나라도 빠져나가야 된다는 생각에 이 매매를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편의점을 운영하는 씨 역시 대놓고 이야기를 하진 못했지만 어떻게 보면 무지에서 비롯된 계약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이 뭘 믿고 이 본사에 오픈을 해달라고 졸랐을까요? 기본적인 상권 파악이 제대로 됐는지조차 의문이 들어요. 적어도 월 순수익 200만 원은 나와야 이 먹고 살 정도, 아니 버틸 재간이라도 있는 건데 하루 매출 5만 원은 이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당연히 본사에서는 책임질 이유가 없고 퓨전식당 사장님 역시 본인 동의 하에 이 계약서를 작성했으니까 두말할 것도 없는 거예요. 그들이 일부러 속인 게 아니니까요. 제가 오늘 이 두 분을 위로하자고 이야기를 꺼낸 게 아니에요. 저하고는 일면식도 없는 사이이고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줄 방법도 없는 상황이에요. 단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을이라는 프레임을 씌우려면 제대로 씌워야 한다는 거예요. 그 프레임에 맞는 옷 정도는 입어야 한다는 걸 이야기하고 싶은 거죠. 실제 두 분에게도 이런 이야기를 돌려서 전하긴 했지만 당초에 이 본인들의 잘못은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오늘 이 영상에 댓글을 다실진 모르겠지만 이 명백한 사장님들의 실수가 맞아요. 아니 실수라고 표현하기보다는 무지함이라고 표현하는 게 더 맞는 것 같아요. 더욱더 중요한 건 이 매물들을 좀 좋게 포장해서 넘기려 한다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덫을 다른 사람에게 다시 또 놓는 거죠. 그들만의 전쟁이 시작된 거예요. 과연 이 매물을 떠안은 초보 사장님은 훗날 어떤 생각이 들까요? 역시나 본인이 무지해서 이 덫에 걸렸다고 한탄을 할까요? 아니면 을이라는 프레임을 씌워서 또다시 매매를 시도할까요? 식당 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2년간 장사하면서 청소를 단 한 번도 하지 않고 그대로 식당을 팔아요. 겉으로 보기에는 깨끗해 보이지만 구석구석 보면 먼지하며 기름때가 엄청나죠. 그런데 초보 창업자분들은 이걸 덥석 물어요. 신기하죠? 나중에 청소를 하려면 주방을 아예 다 드러내야 되고 심지어는 청소가 불가한 식당 역시 있어요. 얌체라고 표현하기에는 초보 창업자분들의 주의가 필요한 대목이 더 큰 게 이 사실이에요. 덥석 물만한 미끼를 보고 이득이 되겠다고 판단해서 이 매매를 진행한 거니까요. 주방 기기들이 이제 다 못 쓰는 상황도 생겨요. 분명히 계약할 때에는 멀쩡했지만 1개월도 채 지나지 않아서 이 모터가 나가고 주요 부품이 속을 썩여요. 기기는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 그건 케바케 아니냐라고 할 수 있지만 알고 보면 이런 상황을 전 주인은 다 파악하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일부러 교체하지 않고 임시 방편으로 사용을 하기도 하고요. 뭐 그럴싸하게 이야기해서 매매를 진행하는 거죠. 이 매출을 부풀리고 뭐 손님이 많음을 꾸미는 것만이 이 장사치가 아니라 사실 이런 것들도 장사치에 속해요. 왜 장사치라는 단어가 나왔을까요? 적어도 양심 없는 매물을 내놓는 기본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생겨난 단어인 거예요. 반대로 정말 폐업하고 싶어도 폐업을 하지 못하는 이유를 가진 자영업자분들이 많아요. 이유는 폐업을 해도 마땅히 방도가 없어서예요. 이번 사태로 인해 더욱더 이 서름이 깊어져 가지만 막상 폐업을 한다고 해도 당장에 먹고 살 거리가 막막한 거죠. 앞서 이야기한 편의점 사장님과 퓨전식당 사장님은 지금 가게 매매에 사활을 걸고 있어요. 부동산과도 이야기해서 뭐 수수료를 대폭 올려주고 어쨌든 팔아만 달라고 하소연을 하고 있는 거죠. 이제 그들에게 속아 넘어갈 또 다른 을을 이 부동산에서는 찾을 것이고 그게 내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예요. 전국의 수많은 매물들을 보면 다들 각자가 가진 고충들이 있어요. 하지만 절대로 매출이 폭락해서 가게가 망하고 있어서 이대로 가면 폐업할 수밖에 없어서 이 가게를 판다는 얘기를 적어놓은 매매글은 하나도 없어요. 적어도 매매 전문 사이트나 이 카페에서는 말이에요. 누가 봐도 거짓이고 초등학생이 봐도 그저 덥석 물어버릴 정도의 미끼는 전혀 없지만 예비 창업자들의 눈에는 다르게 보여요. 최근에는 이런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이번 사태가 오히려 기회이기 때문에 값싸게 나오는 매장을 사라. 글쎄요. 그다지 땡기는 글은 아니에요. 아무쪼록 자영업자가 힘든 건 맞지만 이 을이라는 프레임을 자기 자신이 씌우기보다는 어찌되었든 헤쳐나가서 제대로 된 이 양심 있는 매매를 진행했으면 좋겠어요. 을들끼리 주고받는 걸 이 갑에서 볼 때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상 권프로였습니다. 들어갈게요. 감사합니다. 힘내시고요.